체험 관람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미리 대기하고 있기 좋아요. 한 번에 많은 인원이 입장 가능하고요. 기다리는 동안 바로 옆에 포토존도 있답니다. 여기서 인증샷 찍고 쇼츠도 찍었어요. 덕분에 기다리는 시간은 지루하지 않고요. 하이는 계속 혼자 줄 서 있어요. 시킨 거 아님. 바카바카 신났어요. 드디어 입장. 입구에서 쓰리디 안경 주십니다. 안경 받고 자리는 아무 곳이나 앉고 싶은 곳에 앉아요. 저희는 평일이라서 자리 널널했고요. 바카는 저랑 하이는 아빠랑 앉아요. 의자가 움직여서 안전벨트 꼭 하셔야 돼요. <laughs> 하이 기대가 엄청 하고 있네요. 대형 스크린에 안내사항 나와요. 바카바카도 안전벨트 이상 무. 궁금한 게 많은 하이는 아빠가 챙겨주고요. 바카바카 쓰리디 안경 야무지게 착용. 하이는 저 노란색 어린이 안경 따로 주셨고요. 움직이는 게 살짝 걱정되나 봐요. 아빠는 마지막으로 점검하고요. 영상은 직접 체험해보세요.
놓고 가는 소지품 없도록 지갑, 핸드폰 등등 놓고 가지 않도록 여러 번 확인해 주시고요.
조금 유치하지만 재미있게 잘 봤고요. 자, 이제 나가요. 출구, 입구 모두 계단이 많으니 조심조심.
사용하신 쓰리디 안경은 출구 쪽에 있는 바구니 안으로 넣어서
쓰리디 안경은 벗어서 들고 나가는 게 좋아요. 계단 조심하세요. 출구 쪽 안경 보관함에 조심히 넣어주세요. 쓰리디 안경 반납하고 밖으로 나오시면 끝! 그럼 이제 후기 들어보겠습니다.
어때? 재밌었어?
유모차 챙겨서 다음 코스로 묵, 묵!